트로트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방송과 이런 매체들에서 여러분들께 제 이름, 제 얼굴을 보여드릴 텐데 그때마다 나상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박수! 자, 신나는 분들 일어나서 다 같이 댄스 한번 춰볼까요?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저 사랑 때문에 슬픈 추억을 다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 자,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볼까요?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냐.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자, 위에 앉아 계신 분들 다 같이 박수! 자, 이쪽에 계신 분들 박수! 나상도 무조건이야. 나상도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다 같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마지막 트위스트. 여러분들 다 같이 춤출 준비 됐습니까? 어머니 준비됐어요? 한번 가볼까요?
좋다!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지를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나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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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여러분 다같이 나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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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죄송합니다. 매니저님, 지금 가면 저 맞아 죽을 것 같아요. 예, IC를 못 빠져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 마지막 곡 그 메들리 하나만 더 할게요. 아유, 네, 우리 안무팀이랑 사진 한번 찍으신다고? 예, 제천까지 왔으니까 기념사진 한 방 정도로 받고 가는 게 예의가 아니겠습니까? 자, 사진 한번 어떻게, 포즈를 어떻게 아, 요렇게. 벌떡 일어나 시작하는 포즈로. 아, 감사합니다. 우시로 메들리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뜨겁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나 제 뒤로 이렇게 무대를 하실 선배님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시간을 잡아먹어가지고 미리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 사실 그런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제가 벌떡 일어나나 이렇게 메들리를 할 때 저 개그맨 치고 노래를 굉장히 잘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가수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 중간에 저기 약간 노란색 옷 입으신 단발? 예. 저보다 누님 아니죠? 동생이죠? 예. 너무 저를 보고 웃으셔가지고 혹시나 개그맨으로 오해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 가수 맞고요. 자, 우리 제천에서 그리고 여름축제에서 마지막 곡 여러분께 진짜 불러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 혹시 매니저님 준비가 지금 됐나요?
준비 안 됐어요? 잠시만요. 이게 또, 예, 말씀해 주세요. 그럼 어떤 메들리를 해볼까요? 아니요, 잠시만요. 자, 그럼 땡벌 어떨까요? 땡벌. 그래도 갑자기 또 분위기가 확 죽으면 안 되니까 마지막 곡 예정에도 없던 땡벌 불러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릴 텐데 잠시 CD를 놓고 노래를 좀 복사하는 동안 여러분과 얘기를 좀 나눠봐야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제천의 가장 큰 자랑이 뭐예요? 나상도요? 저 남해 사람인데? 이렇게 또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죠. 가끔 제 동료 중에 안성훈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동생인데 이 일대의 자랑을 만날 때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저도 많이 와봤지만 사실 제 고향도 제가 20년 동안 살았지만 이런 곳이 있었구나 하고 놀라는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마 성훈 씨도 고향이고 고향 주변이지만 모르는 곳도 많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알려주시면 제가 성훈이한테 가서 바로 말을 할게요. 어디가 제일 좋아요, 제천에서? 네? 나상도요? 너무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니까 그냥 종합적으로다가 나상도가 제일 유명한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매니저님 준비됐나요? 자, 마지막 곡 땡벌 들려드리고 저는 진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축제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기시고 이번 여름도 힘차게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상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그맨 아니에요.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들국화 또 내일은 장미꽃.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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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다가 잠이 들겠지요. 다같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를 위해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아, 당신 약속한 사랑, 아, 당신은 모를 사랑, 있다가도 돌아서는 마음에 걸리는 마음 하나는 따뜻한 사랑. 바람에 맴돌다 또 맴돌다 어딘가 기웃기웃 대가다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기다리다 지쳤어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잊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자, 수고하신 나상도 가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